어, 나 최근에 이렇게 설레본 적이 없거든. 아나 진짜 막 몸이 떨려 지금. 뭐야 지금? <laughs> 어, 막 몸이 떨려 막 진짜 그 정도로 어, 너무 설렜어요. 스트레스 한번 제대로 풀어보자 하고 예, 마음 먹고 우리 아들과 진짜 짝짝꿍 돼 갖고 왔죠. 여행도 좋아하고 게임도 좋아하는데 두 가지를 동시에 할수 있으니까 너무 좋았어요. 인가요? 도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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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난데. 여보 냄새가 달라. 뭔 음, 냄새? Let's well, 와 여보 여보 피시방에 가면 푸른 불이 있어. 아그 우리가 고는데가말 올라와. Oh <laughs> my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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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아무것도 아니야. 뭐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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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어머. 목소리> 네. <목소리> 점프 눌러야지. 점프. 점프, 점프에서. 점프, 점프. <목소리> 점프. <목소리> <목소리> 그렇지. 그래서 피해서 앞으로 가면서 점프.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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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아직 한명 남았어. 어? 나? 어? 에? 남았어! 영호 어? 네? 어? 엄청 잘 뛰고 있어 나막 애가 뛰어 막 피해 심지어 이거 막 피해 하잖아 <laughs> 어 신기해 <laughs> 야 내가 못 가면은 통과 못 하는 우리 팀 플레이인데 이거 우리가 잘해야 될 이유가 뭐냐면은 이거 미션 뭐 이런 게 있대며 내일 어. 어떤 미션을 줄지 모르겠지만은 좀 잘해야 될것 같은 느낌이 든다 얘들아 나도 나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야 진짜로 어. 오, 내 거는 진짜 무이였어아 뭐? 이거 좀 재밌다. 이거 좀 재밌다. 좀 쉽다. 나도 고이야 네, 나1등 아, 나 1등은 아니지만 들어갈 것 같아. 오나 이거 나 들어갈 것 같아. 오케이. 오케이. 가문야내 거는 진짜 문이었어. 와. 나들이 아, 모자게 점프로 가고 있어. 나나들 어, 나도. 나 나도. 나도. 나나오나이 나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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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! 나도. 다도 나도. 어도나이 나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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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다 성공이라는 글자를 못볼 거라고 생각했어요, 저. 어, 성공 딱 하고 나니까 더 빨리 이렇게 자주 성공 횟수를 높이고 싶은 그 욕구가 생기더라니까요. 그래서 자꾸 더 하게 되나봐. 어, 좋아요. 재밌어.